그게 신세대 저지판이지.
어.
뭐야?
어? 저기 뭐야?
야, 야 이거 막혔다. 야 이거 봐봐.
뭐 막혀? 어?
그 상점 지뢰.
막혔음?
어 이거 봐봐. 지금 지뢰 브레이크 댄스 추고 있어.
어, 뭐야? <laughs> 왜 이러냐?
야 이거 뭐야? 네? 야 이게 뭐야? 우리에게 두려움은 없다. 노바가 무장.
아, 지하? 아, 일 층이다. 아, 동전.
이거 일곱.
어, 찍힌다. 일 층 집 안에.
어
나왔다. 친구가 상점집.
잡아버려. 어 발소리 난다. 쓰러짐.
하나 더, 하나 더 뛰었어.
어 팀전. 리빙 큰집 라스.
이 대 이. 오케이.
이거 아 이거
전공 떨어진다. 이거 오른쪽으로 빠져야 돼.
이거 그냥 쭉 빠지는 중.
오른쪽으로 빠져야 돼.
와이 리빙 옥상.
류용사 하나 뛰어내렸어. 아, 씨발.
리빙 옥상 하나 들어갔어. 하나 내가 왔다. 막판 쪽에. 내 쪽. 쓰러짐. 개새끼야. 리빙 큰집 라스트.
나이스.
새끼야.
떨어짐.
처형해 이 새끼 씨부레.
아!
와, 이 개새끼.
죽여버려!
아, 얘 머리 라인.
<laughs>
와. 으.
와, 야, 이걸로 일 등 했다고?
아.
<laughs>
나 이거 다 빠져.
앞으로 간다, 하나.
동우야, 그 우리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, 잠깐, 내 뒤로 사람 온다.
어, 나 이거. 어, 온다.
오케이.
옥상 가파뻥. 컷, 컷.
야, 이거 아, 씨발. 가파펑.
어린이 옥상. 가파뻥 개 부러짐.
아빠?
아, 얘 가파펑.
아, 일자 걸려.
아.
아, 잠깐만.
내 집에, 씨발.
아니, 그, 그,
하나 더 있어, 삼 층 집에.
부러짐, 걔.
화형 나가는 줄 알고 깜짝 놀랐네, 씨.
Ah, I downed him.
하버에 한 팀 더 있네. 프리즌에 쏘네. 내 에일리언 새끼도 하나 있어.
음, 이 새끼가 엘리야. 야, 유령 못 넣었다, 유령 못 떴다, 유령 못 떴다.
Literally hold hands like
사이.
like hold hands.
하나 더 위에.
아, 씨발.
들어갔다.
브라보 한 거. 내 시체 먹고 있어.
하나 죽었고, 한 명 위에
어, 그녀가 잡았네.
떨어지는 중. 어.
떨어지고 있어.
나이스. 아, 나이스.
우와.
한방칸이야?
감사합니다.
에음.
에음.
어, 붙었다. 그 크레인 쪽, 이쪽에. 떨어짐.
In combat, bro, bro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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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트로피 깔았다, 이 새끼.
Yo!
어, 야, 대고 있다, 이 새끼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아, 야, 이 새끼 안 사.
선 넘네.
야, 이거, 야, 이건 설명이 안 되는데, 그, Walk on Water가 아니면. 아, 야, 얘, 얘 저거다. 내가 먼저 찍었어, 자부. 기다려봐. 어.
어우.
P G!
어휴.
이거, 쟤네 breach 당한다. 싸운다, 저기. 이거 나 오른쪽으로 살짝 꺾어서 저거 할게.
강화 있다. 하나 떨어졌다. 올라왔다.
얘들아, 먼저 나와야 돼. 나와야 한다고요. 쓰러짐.
팀 전멸이고 하나 쓰러졌네.
잠깐만, 쓰러지네 어디 갔어?
여기 있어. 슈. 뭐야?
밑에 거연.
이 대 이.
반대편, 반대편 아래. 내 밑에 있는데?
여기.
뭐야, 너 내려갔어?
어.
발자국.
Wow.
너무 자연스럽게 끝나버리네. <laughs>